안녕하세요, 레오아빠입니다. 벌써 김장철이 되어 김장 준비에 한창입니다. 작년 순무김치 김장을 시작으로 유튜브 시작했는데 벌써 일 년이네요. 올해는 일손이 부족해 김장 과정을 제대로 다 촬영하긴 어렵고 간략하게나마 순무김치, 배추김장 담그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아마 갓이어서 갓은 이따가 따로 또 뽑을 것 같고, 간 옆에는 여기 배추, 아직 뽑지 않은 배추가 남아있고, 무도 어느 정도 뽑으셨고, 무, 무 같은 경우도 무는 뽑기가 쉬운 게, 아.
김장 첫날의 메인은 절임배추 만들기입니다. 매년 절임배추 사다 김장하자고 강하게 어필 중이지만 밭에선 수백 포기의 배추가 잘 자라고 있기에 절임배추는 딴 세상 이야기입니다. 먼저 배추, 무, 갓, 파 등 김장 재료를 밭에서 수확합니다.
김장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려고 하고요. 일단 큰 다라이들을 엄마는 이렇게 씻고 있고, 그 다음에 소금을 좀 떠다가 배추 절이기 위해서 소금물을 좀 받아놓고 있어요. 아, 이제 시작이네.
네. 소금을 소금가마 아예 들고 와.
소금가마가 어디 있는데?
저기 창고 밖에.
레오 할아버지가 배추를 뽑아 놓으셨길래 금방 끝날 거라 생각했는데 착각이었습니다. 밭에 있는 김장 재료 결국 다 뽑았습니다. 소금, 새우젓 등 밭에서 수확할 수 없는 재료를 제외하곤 거의 자급자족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매년 김장 때마다 도돌이표처럼 중얼거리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배추 뽑고 소금물에 절이는 작업이 가장 난이도 있고 힘들어서 누가 배추 좀 소금에 절여줬으면 좋겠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쨌든 이제 절인 배추 한번 만들어 봅시다. 가장 먼저 소금물을 만들고 배추를 깨끗이 씻습니다.
이제 소금물 만들기는 끝났고, 배추를 쪼개가지고 소금물에 담궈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게 절인 배추가 되겠죠?
고름내가 나거든.
이 과정에서 문제가 있는 배추를 손질하고요.
근데 고름내나 저걸 잘 저 이거를
잘 절여지지 않는 심지 부분에 소금을 조금 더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주면 어머니가 소금물에 배추를 담그고, 이 소금물에 담궈진 배추를 이쪽으로 옮기면 절이기. 이제
배추가 골고루 절여지길 기다리다 한두 번 뒤집고 몇 시간 지나면 절인 배추 완성입니다. 첫날 재료 손질을 다 해놔야 되는데 정말 끝이 안 보입니다. 작년과 다르게 생새우는 포구에서 손질해 와서 일손을 좀 덜었지만 무랑 갓도 깨끗이 씻어야 됩니다.
무는 엄청 수분도 많고 아주 좋으네. 우리 무 달죠?
아니,
힘들긴 하지만 텃밭에서 정성껏 재배한 농작물로 김장을 한다는 뿌듯함이 있다는 말로 위로합시다. 첫날 김장 준비는 여기까지.
그만 갖고 와. 끝이야, 나.
끝이야, 이제.
진짜 끝이야?
김장날은 이른 아침부터 분주합니다. 요만큼이 오늘 김장할 배추의 양인데요. 올해는 좀 줄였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디가 줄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야, 속이 아주
오늘 일정에서 가장 힘든 일, 또 절임 배추입니다. 어제 오후부터 소금에 절여놓은 배추를 씻어야 됩니다.
미끄러워서 쓴 거야.
아, 진짜 배추 절이기 꿈에 나올 정도입니다. 아침부터 차가운 물에 수백 포기의 배추를 씻는 일, 우리 집 김장이 아니면 절대 못할 일입니다. 깨끗이 씻은 배추를 뒤집어 놓고 물기가 어느 정도 빠지면 여기서부터는 일반 가정집에서 하는 김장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저는 절임 배추 때문에 하루 일찍 투입되었고 장인 장모님을 비롯한 처가 식구들과 레오가 합류했습니다. 이제는 양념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싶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제한된 시간에 많은 양의 김장을 해야 하기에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곳에서 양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와이프랑 장인어른은 김장 양념에 들어갈 무채를 만들고 순무김치용 순무를 썰고 있습니다. 사령관인 장모님과 레오 할머니는 갖은 양념을 준비하시는데 작년과 같냐고 슬쩍 물었더니 꼭 그렇진 않다고 합니다. 드디어 모든 재료가 준비되었고 김치 속 버무려 봅시다.
김장 준비가 서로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여기에서 절임 배추를 물로 씻어서 물기를 좀 빼고 있어.
올해도 김치 속은 형님 몫입니다.
간을 보라고?
여기 가져온 것도 많이 여러 가지 있어요. 여기 가져온 거 뭐 여기
잠깐만요.
네?
좀 해보자.
항상 이렇게 했습니다.
그거는 이거는 일 센티미터 이렇게 맞으면
네.
새우 젖이야?
네.
그럼 우리는 저기에 손 댈 수 있는 영역이 아니야.
예, 말 잘못했다.
아, 이건 제가 이 년이나 됐다 지금. 어우.
작년에도 이거 넣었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이게 더 한 해 더 됐으니까 진짜 단맛이 잠깐만. 자, 볼게. 네. 야.
김치 달인들의 감으로 무언가가 계속 들어갔고 정신을 차려보니 모두가 둘러앉아 김치 속을 넣고 있네요.
양념이 끝났고 여기 배추 꼬다리 따가지고 식구들이 버무리기 시작했어요. 우리 은기티비 한마디 해주세요. 은기티비, 싫어티비 한마디 해주세요.
싫어.
뭐 말한다며 <laughs> 말을 안 해, 실어티비. 어? 지금 초사에 김치 속 버무리기를 보고 계세요. 너 근데 진짜 잘한다. 해봤어?
아니요.
처음 하는 거야?
네.
제법 하는데?
그럼 윤기 잘하고 있어?
네.
안 힘들어?
안 힘들어. 등이 너무 아파요, 그런데.
작년까지만 해도 어려서 별 도움이 되지 못했던 조카들이 한몫 단단히 하고 누나들의 자극을 받았는지 레오까지 나서 김치 버무리고 있습니다.
그건 그래도 안 내려가지, 레오야.
이렇게 하다가 이제 올리면 돼. 이렇게 장갑도 올리고.
대한민국 최연소 잘하고 있어? 아빠 봐봐.
아우, 침. 아, 침 또 들어갔어.
마스크 쓰고 해.
세 시간 동안 말도 안 하고 김치만 버무렸습니다. 배추 김장이 끝나자마자 그 양념 베이스로 순무김장 들어갑니다. 작년엔 순무김치가 일찍 물러서 조금 신경을 더 썼다 하는데 저는 역시 뭐가 다른지 모르겠습니다.
가시야 이게?
약 백 킬로그램이 넘는 순무김장을 마지막으로 올해 김장은 끝입니다. 장인어른 댁, 처형네, 레오 할머니네, 저희 집 네 가족 일 년 양식을 김치통에 담아 차에 실으니 이게 뭐라고 성취감이 느껴집니다.
일단 처갓집 갈 김장, 깍두기랑 각종 김치가 추가돼서 엄청 많죠. 저희 집은 일단 김장 두 개, 제일 적어요 저희 집 양이. 그리고 김장 겉절이랑 깍두기, 순무. 처형네 집에 들어갈 김장.
김장하는 동안 푹 삶았던 수육과 김치, 그리고 제가 사온 방어까지 한상 제대로 차렸습니다. 온 식구 둘러앉아 도란도란 이야기하며 이천이십일 년 가장 큰 행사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일박 이일 동안 너무 힘들어서 내년에는 해외로 도망간다 선언했는데 지킬 수 있을진 모르겠습니다.
낮에도 어떨 때는 기분이 좋을 때는 아무렇지 않게 지르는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